그 바깥쪽에다.
이 안에 바깥쪽에다 넣어도 돼요?
네. 아, 벌이가 이게 더 좋네.
음.
이건 유봉이 많이 나왔네. 이거 넘어왔잖아요, 벌써 왕이.
왕 이쪽에 있네. 어, 이쪽에 있다.
어디 있어요?
이쪽에 넘어왔잖아요.
여기 쪽, 반대쪽, 반대쪽에.
화분으로 막히고 막 그런 데가 전부 다.
예.
예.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예.
진드기예요?
아니요.
뭐예요?
모르겠어, 뭐.
근데 이것도 지금 왕대가 있는가 없는가 지금 이걸 확인하는 중인데, 이 왕대를 제거를 잘 했구만요.
어.
엄청 열심히 해.
음, 근데 여기가, 그 제거한 자리구만, 이게.
음. 예, 제거했는데 안 떨어졌었나 봐요.
예, 괜찮네.
예.
와, 선생님이 장갑을 안 끼시네.
벌 다칠까봐.
벌을 사랑하셔서 그래.
와.
아, 이거는 봉판이 많네, 이거.
예.
공판이 많다는 건,
이, 막,
태어날 애들이 많다는
태어날 애들이 많다는 거예요.
태어날 애들이 많다는 게, 이게, 막은 거 있잖아요. 이거는 애벌레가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이게, 이제 어른, 열- 이거 막아서 열두, 열일, 열, 열이틀 되면 이게 다 벌이가 다, 다 이렇게 나와.
요거는,
애기처럼 이렇게 나와요, 이런 거.
요거는 아직 안, 안 막은 애들이죠, 선생님?
그건 꿀이고, 요, 요런 건 안 막은 거지, 요거는.
꿀. 음, 여기 허연 거 안 막은 거.
아, 요거, 요거, 요, 요거는, 예, 애벌레, 이게, 여기.
요 허연 게 이게 애벌레죠, 선생님? 음.
그럼 이거는 밑에서 있었던 걸 다시 위로 올라가지고 여왕벌이 지금은
예, 그래, 위- 위에서 올라온 거, 예, 올라온 거예요, 맞아요. 그래도 벌이 많이 뿌렸네.
예. 이게 수요일보다도 많이 불었어요.
예, 벌이 뿌렸네, 벌이.
여기도 왕대.
그, 그런 왕대는 안 떠도 괜찮아요.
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 꿀섭이.
우와.
아, 요 꿀이 많이 들었네, 이게.
예.
우와.
이건 여기다 내려놓고, 이렇게 계속 봐야지.
이거 건드리지 마.
수평 격왕판.
화분떡 있어. 그것 좀 가져가.
새로 한 거예요?
이번, 어, 저기 하얀색 플라스틱 박스에 화분떡 좀 가져,
네.
새로 했는데 꿀이 많이 들어왔네.
화분떡. 어, 주변에서 막아주니까 바람이 덜 분다.
아, 이거는 왕이 제대로 산란하네. 이게, 아, 예, 이, 이거는
산란하고 있어요? 네.
지금 다 충판으로 변했잖아, 이거.
아, 그러네요. 이 지금 허연계, 그죠?
이건 다 충이 변한 게 이거 다 이렇게 꿀, 충 있는 거하고 꿀 있는 건 다르잖아요. 여기는 꿀이 있어서 이렇게 알리고, 이건 다 충이 있어요.
예. 음.
이건 무슨 말 왕이 제대로 산란을 잘 하고 있다는 게 이게 분명히 없다.
예. 그래서,
이건 아직 분명히 사라지지 않았고, 다음부터는 사라질 거예요.
예. 음, 나는 저는 잘 안 보여서,
예.
어, 있어?
어디?
뒤쪽에 있다.
아, 여기 있네요.
예.
아, 못 봤는데, 이거는 엄청 크잖아.
예, 왕이 크잖아요.
예.
어디요?
여기.
음.
어.
하얀 점.
안쪽.
그래서 여기 찾다 찾다 못 찾아서,
다행이다. 저희 7번이 없.
이거, 이거 봉판으로 변했잖아, 이거.
예.
예, 이거 봉판으로 변했었어요.
예, 이건 다 봉판으로
우와.
예, 예.
변했잖아. 이게 정상이에요, 지금, 이게.
예.
이건 아직도 분명히 나서 아직 회복이 안 된 거죠.
음.
이 판으로 변했다는 거.
이게, 아, 산란하고 나서 막아.
산란을 해가지고,
네, 아, 아.
그러, 그러면 열흘에서 열흘 있다가 유봉이 나온다고.
응. 음.
그냥 혼자 힘들다니까. 멀통 다 해야 돼.
이 정상이야, 이상.
예.
이게 조금 저, 이거.
어, 이거, 이거 걷어놔야 되지 않나?
아, 이것도 분명히 났는데. 이것도 왕 갈라내야지 안 되겠네.
그래요?
벌통 하나 갖다 놓으세요.
벌통.
놔두면 당장 나가요.
이거는 나간다는 건, 없-
분명 나간다, 예.
그러니까 왕이 쪼그라들어서요.
예.
얘는 공판이 잘 되어 있는 거고.
이건 갖다가 이 앞에 놓으세요, 그냥.
앞에 소문을 예.
머리 서면 이쪽으로 두고.
어, 어제처럼 하는 거구나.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어제 분봉열 날려고 했을 때 저희가 이렇게 해놨었거든요.
더, 더, 더 뒤로, 쑥, 더 뒤로, 쑥, 더, 더, 더.
이쯤이요?
예, 조금 더, 조금 더 뒤로 가주세요.
소문이 소문이 이쪽으로.
소문이 앞쪽이에요, 지금.
소문이 이쪽인데 이거를 이쪽으로 놔야 되지 않나요?
더, 더, 더.
이거, 이거. 이건 출방 안 했습니다.
어, 보여주세요. 예. 맞지?
이거는 실패.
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넣어놓을게요.
너는, 네, 되게 확실히 온순해졌다. 예. 2번도, 2번도 출방 했습니다.
안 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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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살, 살살, 살살. 저 좀 들어줘요.
음, 예, 괜찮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참나, 이거.
찾기 힘들겠는데.
그럼 이건 언제쯤 상태를 봐야 얘가 있구나라는 걸 열흘 후에요?
이제 한 열흘 후에 보면 알지.
그럼 산란을 했는지 안 했는지.
예. 예. 그때는 몸 불어나니까. 못 찾겠구만. 왕대 만들려.
아, 왕대 만들. 근데 얘들이 희한하게 마지막에 붙어 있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먹이자.
어, 여기 있네.
어, 거기 왕벌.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선생님 쪽에?
어, 여기 왕 있어.
보셨어요?
어, 생각다. 어.
여기도 필요해.
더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오, 갑자기 소리가,
얘네 섞였잖아, 얘가.
어.
열받아서 그래요? 스트레스 받아서?
스트레스 받아서.
여기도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여기 있네.
완전 괜찮은데?
자연교체 아니라 그러면
아,
왕대 달았잖아요.
아, 진짜, 이제 다르네. 엄청 다르네.
이 세 개.
엄청 다르네, 여기.
와,
어. 근데 뛰어야 되잖아, 얘도.
어떡하지?
예, 불안해야겠네.
나도 이거 왕도 그 모아놨네. 나도 괜찮아.
여왕벌 또 온다.
교체하지 말라고.
아, 버리지 마.
그 아까 그 왕- 처녀왕이 우는 건 불안해서 그런 거야, 지금.
아,
왕대를 물어 뜯어야 되는데 일벌들이 못 물어 뜯게 하거든.
아, 여왕벌이 물어뜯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옆에서 작은 백명 돌잖아요. 물어 뜯으려고. 그 일벌들이 못 물어 뜯잖아요.
음, 야, 이벌이 놈들이네, 진짜.
놈들이.
다 일벌들이 다 모든 걸 결정하니까.
여기는 왕대를 자연교체 할까봐 놔두신 거죠?
네, 나도 한동안 같이 있어요. 교매가지고 한 40일 동안 같이 있어요.
음, 모녀, 모녀 동거, 모녀 동거.
모녀, 모녀동거라고 그래요.